고정초점 카메라입니다. 카메라 종류에는 세세하게 따지다 보면 다양한 종류의 카메라들이 있는데요. 그 중에서도 이 고정초점 카메라라는 게 특히 요즘 눈에 가장 많이 띄는 카메라 중에 하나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. 그 대표적인 고정초점 카메라의 가장 대표적인 카메라가 일회용 카메라입니다. 요즘 그 레트로 열풍이라고 그러죠. 그 복고 열풍이 생각보다 상당히 오래 가는 걸로 제 느낌, 개인적인 느낌으로 그렇습니다. 뭐 모든 유행이 잠깐 나왔다 말고 잠깐 나왔다 말고 뭐 이러는데, 이 레트로 열풍은 그래도 굉장히 꽤 오래 진행되고 있고 갈수록 더 심해진다라고 얘기해야 되나요? 갈수록 더 깊어지는 것 같아요. 그게 이제 이 복고 열풍인데, 그러다 보니까 요즘 젊은 친구들이 이 일회용 카메라를 상당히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. 그 현상소에 가보면 그 일회용 카메라를 들고 현상을 하러 오는 친구들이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. 그 다음에 전에 그 필름 사진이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던 그 과거보다도 이 일회용 카메라는 특히 더더욱 종류가 다양해졌다. 뭐 그 전에 필름 사진, 디지털 카메라가 나오기 전에 필름 사진 시절에는 그 일회용 카메라가 그때도 많이 있었지만, 일반적으로 칼라 필름이 주로 채택되는 그런 일회용 카메라가 대부분이었는데, 요즘은 흑백 필름도 많이 또 들어간 그런 일회용 카메라가 나오고, 그래서 이 폭이 상당히 넓어졌다라는 게 이 일회용 카메라고, 그 일회용 카메라가 고정초점 카메라의 대표적인 기종이다. 그러면 고정초점이라는 게 뭐냐면 우리가 과초점 거리라는 게 있습니다. 과초점 거리. 과초점 거리라는 건 카메라에서 필름이 초점이 맞기 시작한 제일 앞에까지의 거리인데요. 이 과초점 거리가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, 자기가 조리개를 어떻게 해놓고 초점을 어디에 맞추냐에 따라, 그 다음에 렌즈는 몇 미리 렌즈를 쓰느냐에 따라서 이 가초점 거리는 계속 변화가 이루어지는데, 이 고정 초점 카메라는 카메라에서 초점이 맞는 앞부분까지 거리를 고정시켜 놓은 겁니다. 그래서 고정 초점 카메라라고 얘기합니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 일회용 카메라 같은 경우는 한 1.2m에서 1.5m 정도의 초점을 고정시켜서 그 1.5m에 맞췄다 그러면 1.5부터 무한대까지 초점이 맞는 거예요. 뭐 1.2다 그러면 1.2부터 무한대까지. 그래서 일반적으로 일회용 카메라를 사용하실 때는 초점, 대상을 내가 찍고자 하는 우리가 사진 찍히는 대상을 피사체라고 얘기를 하는데, 그 피사체를 카메라에서 최소 1.5m 정도로 떨어뜨린 상태에서 사진을 찍어줘야 이게 초점이 맞은 그런 사진이 나오지, 뭐 일반 카메라처럼 클로즈업 한다고 해서 그냥 가까이 들어가서 얼굴만 클로즈업 한다라고 찍어봐야 초점이 맞는 사진이 나오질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. 이렇게 일반적으로 고정 초점 카메라는 대표적으로 일회용 카메라가 가장 대표적인 카메라고, 그 다음에 그 고정 초점이라는 거 과초점 거리를 고정시켜 놔서 그 초점 거리 앞에 가초점 거리부터 무한대까지 초점이 맞는 이렇게 정해져 있는 카메라가 고정 초점 카메라다 라는 점을 이해를 하시고, 요걸 아시면 일회용 카메라를 좀 더 효과적으로 사용해 줄 수가 있다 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.